안녕하세요. 안경카페 수정쌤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재료로 안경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이소에서 재료를 좀 사봤는데요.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스냅 후크가 있고요. 스냅 단추, 그리고 운동화끈, 바느질 세트, 그리고 안경고리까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마스크끈을 만들어 볼 텐데요. 사실 마스크끈은 스냅 후크만 있으면 아무 끈이나 양쪽에 묶어서 쓰면 됩니다. 이 마스크 스냅 후크로 제가 끈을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 스냅 후크에 운동화 끈을 넣어서 묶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튀어나오는 부분은 조금 잘라줄게요. 반대편도 한번 넣어서 묶어볼게요. 짜잔! 이건 초간단 마스크 끈이고요. 이제 제 마스크에 한번 걸어볼게요. 오른쪽, 오른쪽, 그래서 끈으로 이렇게 어떤가요? <laughs> 그 다음 스냅 단추를 이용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운동화 끈이 다이소에 색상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 제 취향대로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길이가 무려 120cm네요. 애기들 마스크 끈은 운동화 끈 하나로 두 개를 만들 수 있겠네요. 일단 운동화 끈 양쪽 꼭다리 부분을 잘라줄게요. 이걸로 해서 잘라주고 라이터로 실밥을 없애줍니다. 조금 무서운데요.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스냅 단추를 달 건데요. 평소에 자주 안 하던 바느질 스킬이 살짝 필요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스냅 단추를 이용해서 마스크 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스냅 단추만 이용해서 이렇게 마스크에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른쪽에 스냅 단추를 하나 똑딱이를 달고, 그리고 왼쪽에 이렇게 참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마스크 끈을 만들어 보았는데 여기서 안경끈도 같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기에 안경고리를 끼워줍니다. 안경고리를 그리고 단추를 닫고요. 여기 쪼아서 반대편도 똑같이 안경고리를 꼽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끝부분에 안경 다리를 꼽아주면 안경끈 완성! 이렇게 안경끈까지 오늘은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오늘 이거 운동화끈을 이용해서 마스크끈, 안경끈까지 만들어 보았는데요. 저도 오늘 처음 만들어 봤는데요. <laughs> 너무 재밌었어요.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시길 권유해 드릴게요. 이상 안경카페의 수정쌤이었고요. 오늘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